자, 우리 오늘 그 열왕기하 13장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1절에 유다 왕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의 제 23년에 예후의 아들 여호아하스, 동그라미 쳐보세요. 여호아하스 동그라미 쳐보세요. 자, 그 다음에 10절에 유다 왕 요아스는 이제 어제 우리가 그 아달랴의 아들, 그런데 7살에 왕 되었던, 기억나시죠? 예, 꼬맹이가 왕이 돼가지고 얼마나 귀여웠을까요? 예, 우리 주윤이가 지금 8살인가요? <laughs> 8살. 주윤이만한 아이가, 또 우리 지율이만한 아이가 그 왕이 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신하들하고 회의하다가 그대들의 의견을 말해보시오. 그래놓고 쉬 좀 하고 올게요. <laughs> 그래 가서 이제 쉬하고, 엄마 신하들하고 얘기할 때 뭐라고 해야 돼? 이제 그렇겠죠, 그죠? 예. 근데 이제 어제 얘기했던 그 요아스는 남유다의 요아스예요. 남유다. 근데 오늘 이 열왕기하 13장에 있는 10절에 그 여호아하스의 아들 요아스가 어디에서 왕이 됐어요? 사마리아. 그러니까 이 사마리아는 북이스라엘이에요. 이름이 똑같지만 나라가 달라요. 동명이인이에요. 다른 요아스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13장 14절 보시면 엘리사가 병들어서 죽게 되는 이야기가 그려져 있어요. 어제 제가 이 그 요아스 이야기를 들려드리면서 그 열왕기 하가 12장부터 마지막 25장 정도까지, 25장까지인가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네, 25장까지 이 그 12장부터 25장까지는 안타깝게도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망해가는 이야기예요. 망해가는 이야기. 그래서 그 북이스라엘 남유다가 그 점점 점점 망해가는 그 모습을 우리에게 그려주고 있어요. 안타깝죠. 이 정도면 이 사람들이 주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와야 되는데, 이제 이 성경을 읽고 있는 독자들인 우리의 마음은 안타깝죠. 예.
그런데 깨닫지를 못하고 반복적으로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고 그 이야기가 점점 망해가는 이야기가 12장부터 25장까지 쭉 그려지고 있는데 안타까워요. 답답해요. 오늘 이제 그 관점에서, 망해가고 있는 이야기의 관점에서 우리가 어떤 교훈을 받아야 될까? 여러분, 성경에 왜 망해가는 이야기를, 점점 망해갑니다 하는 이야기를 왜 이렇게 긴 성경 12장부터 25장까지나 이 긴 본문을 할애하면서 이 성경을 기록하고 있을까? 간단하죠. 너희는 그렇게 하지 말아라. 너희는 그렇게 하지 말아라. 그 가운데 오늘 세 가지 이야기가 13장에 여호아하스, 그 다음에 북이스라엘의 요아스, 그리고 엘리사의 죽는 이야기, 요 세 가지가 그려져 있는데, 그 중에 저는 뭐 이제 앞으로도 여러분들하고 또 계시록까지 다 끝내놓고 다시 창세기부터 쭉 할 때 제가 안 했던, 안 했던 본문을 여러분들하고 나누면 되니까요. 오늘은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만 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죠. 일단 제가 한 절, 여러분 한 절 나눠서 9절까지만 읽고 이 말씀의 내용을 한번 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먼저 13장 1절 읽겠습니다. 여러분 2절 읽으세요. 자, 유다 왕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 이게 이 요아스하고 10절의 요아스는 다른 인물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1절에 있는 요아스는 남유다의 요아스, 10절에 있는 요아스는 북이스라엘의 요아스. 이름만 같을 뿐이지 다른 사람이에요. <clears throat> 그런데 그 북이스라엘에서는 예후의 아들 여호아하스가, 동그라미 치세요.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17년간, 그러니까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아, 여호아하스가 17년 동안 왕 노릇했구나 하는 거 알 수 있어요. 자, 2절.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가고 거기서 떠나지 아니하였으므로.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2절을 읽으면서 알 수 있는 거, 이 여호아하스가 다윗의 길을 따랐어요? 여로보암의 길을 따랐어요? 여로보암의 길을 따랐어요. 그럼 여로보암의 길을 따랐다는데 밑줄 그어보세요.
2절, 여로보암을 따랐다는 말의 앞에 수식어가 뭐라고 붙냐 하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랐다. 자, 밑줄 그어보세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요 대목에서 여로보암의 죄의 특징 세 가지, 뭐 반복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잊어버리고 싶어도 안 잊혀질 거예요. 그죠? 자, 여로보암의 죄 세 가지. 첫 번째는 뭐였었죠? 자기 생각. 두 번째는요, 금송아지. 금송아지에 내포된 두 가지 죄가 있다 그랬어요. 하나는 편의주의, 나 편한 위주로 신앙생활하는 거, 편의주의. 그 다음에 또 하나는요, 혼합주의. 그러니까 금송아지 안에는 두 가지 죄가 들어있어요. 하나는 편의주의, 하나는 혼합주의. 그러니까 편의주의는 자기 멋대로 신앙생활하는 거, 혼합주의는 막 이것저것 뒤섞이는 거. 특별히 막 이방 종교와 막 뒤섞이고. 그래서 금송아지예요, 금송아지. 그러니까 여로보암의 죄 크게 세 가지입니다. 자기 생각, 그 다음에 금송아지, 그 다음에 세 번째 아주 흉악하고 무서운 죄예요. 뭘까요? 말씀 변개. 그래서 말씀 변개를 어떤 식으로 했어요? 레위 족속이 아닌 사람을 제사장으로 막 임명하고, 그죠? 막 절기도 막 자기 맘대로 막 늦춰버리고 말씀을 막 바꿔버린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보다가 어떨 때는 그 말씀이 여기를 막 아프게 하는 말씀이 있어요. 우리를 막 찔러. 저 말씀 나 들으라고 하는 말씀이구나. 맞아요. 나 들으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어느 말씀이 나 들으라고 하지 않는 말씀이 어디 있겠어요? 목사님, 그거 나 공격하려고 나 들으라고 하는 말씀이죠? 왜 나를 꼭 집어서 지목해서 말씀하세요? 여러분, 제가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그렇게 하신다고요. 그런데 그게 우리에게 큰 유익이에요. 아, 내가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구나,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구나, 이렇게 행동하면 안 되는구나, 이렇게 살면 안 되는구나. 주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그게 말씀의 기능이에요. 그런데 여로보암은 그 말씀을 변개시켜버렸어요. 바꿔버렸다고요. 그래서 여로보암의 죄 세 가지 빨리 빨리 한번 해보죠. 제일 먼저 자기 생각, 그 다음에요 금송아지, 그 다음에 말씀 변개. 변개 바꿔버린 거죠. 네.
그런데 그 영향이 이스라엘의 왕들에게 계속 계속, 아니 세상에 이 열왕기상 저 앞부분에서, 그러니까 솔로몬 바로 다음에 여로보암의 죄 이야기 나왔는데, 지금 이 열왕기하 13장에 이게 여호아하스는요 이스라엘의 11번째 왕이에요. 11번째 왕. 19번째 왕 때 망해요. 호세아 왕 때 망해요. 선지자 호세아 아닙니다. 이름만 같아요. 호세아 왕 때 망해요. 그런데 망한 이유를 오늘 성경은 아주 명백하게, 여러분 헷갈리지 마세요 하고 명백하게 우리에게 이렇게 씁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그 악이 뭔데요? 자기 생각, 금송아지, 말씀 변개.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가고 거기서 떠나지 아니하였으므로. 3절 보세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노하사, 동그라미 쳐보세요. 노하사. 하나님이 진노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느낌이 어때요? 큰일 났다 이제. 여호아하스하고 사마리아, 이스라엘 다 북쪽입니다. 이 사람들이 이제 큰일 났다. 그 노하심의 결과가 뭐냐 하면 아람 왕 하사엘, 밑줄 그어보세요. 아람 왕 하사엘, 그리고 그의 아들 벤하닷. 요 하사엘은요, 이미 이 하사엘이 아람의, 그러니까 시리아의 왕으로 세워지기도 전에 엘리야를 통해서 예언하셨던 말씀이에요. 이게 엘리야를 통해서 예언하셨던. 한번 가서 보고 올까요? 자, 열왕기상 19장으로 한번 가보세요. 열왕기상 19장 15절. 그러니까 이거는 저 아합 왕 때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 예언의 말씀을 주셨던 내용이기 때문에 이미 엘리야는 죽고 없어요. 예? 그러니까 이미 지나간 예언인데 여기 보세요. 19장 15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잠깐만요. 그에게가 누구에게요? 엘리야에게. 여호와께서 엘리야에게 이르시되 너는, 시작.
너는 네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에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그러니까 하사엘, 저 이방 나라, 저 아람 나라, 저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믿지도 않는 저 이방 나라의 왕조차도 누가 이거 지금 세우고 있으시는 거예요? 장면이. 네, 하나님이 하사엘을 세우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그랬죠, 그죠? 네. 근데 성경을 한참 넘기셔서 오늘의 본문 열왕기하 13장을 가보세요. 3절 다시 봅니다. 13장 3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노하사 늘 아람 왕 하사엘의 손과, 그러니까 하사엘을 아람의 왕으로 세우시고 하사엘을 이스라엘을 심판하는 도구로 쓰신다고요. 지금 하나님이 그렇게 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하사엘의 손과 그의 아들 벤하닷의 손에 넘기셨더니, 4절 시작.
여호아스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셨으니 이는 그들이 학대받음을 보셨음이라.
여러분, 참 이 말씀 어때요, 여러분? 여기 보니까 아람 왕이 이스라엘을 학대함으로 쳐들어와서 막 빼앗아가고 조공 바치게 하고 그들을 괴롭게 하고, 그러니까 여호아하스가 이게 여로보암의 길을 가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하고 했던 그 악한 왕이, 예? 여호아하스가 그 자기들의 고통, 학대, 이 아람의 하사엘의 뭐랄까요, 공격, 그 앞에서 여기 성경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여호아하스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하나님 저 아파요, 이 아픔을 거두어 주세요. 하나님 저 아파요, 이 아픔을 거두어 주세요. 아니, 평소에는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하고 하나님을 떠나 있고 여로보암의 길을 행하고, 여러분 요 대목까지 딱 읽고 고개를 들고 저를 쳐다봐 주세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래요? 들어주실래요? 안 들어주실래요? 야! 너 나 없는 것처럼 살아놓고 지금 와가지고 싫어! 안 들어줄 거야. 여러분들이라면 그렇겠죠, 그죠? 네. 근데 우리 하나님 참, 그 다음 말씀을 보세요. 이렇게 돼 있어요. 4절, 여호와께 간구함에 밑줄 그으시고요, 여호와께서 들으셨으니 밑줄 그어보세요.
이렇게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고 여로보암의 길을 행하고 그런 여호아스조차도 기도했더니, 간구했더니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들으셨어요. 여러분, 이거를 악용하면 안 됩니다. 아, 성경에 악인들의 기도도 들으시는구나. 그러니까 그 고통스럽고 어려운 일 만나기 전까지는 내가 하나님 떠나 있어도 돼, 이렇게 악용해서는 안 됩니다. 악용해서는 안 돼요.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이고 그래서 하나님을 멀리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한 가지 마음에 새기십시다. 여러분, 악인의 간구도 들으시거늘 하물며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 뜻대로 살려고 몸부림치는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를 들으실까요? 안 들으실까요? 들으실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게 은혜예요. 이게 은혜예요. 이미 망해가기 시작해요. 이미 하나님께서 너무 가슴 아파하시고 이제 좀 돌이킬 때가 됐는데 좀 이제는 회개하고 돌아오지. 그런데도 안 돌아와. 그래 자기들에게 막 아픈 일이 생기고 자기들에게 막 이 학대를 받고 저 아람 왕이 막 쳐들어오고 고통을 당하고 막 그 재산을 빼앗기고 백성들의 살던 집이 불타고 막 그 포로로 끌려가고, 그러니까 그제서야 하나님 좀 도와주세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이 참 아유, 속도 없으시죠. 그죠? 여기 성경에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셨으니, 들으셨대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조카가 사는 소돔과 고모라를 하나님이 멸망시키시겠다는 하나님의 계획을 들었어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그 소돔과 고모라에 50명의 의인이 있다면 하나님 그 의인들을 죽이시렵니까? 그 의인들 때문에 소돔을 주님 멸하지 마옵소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 거기 의인 50이 있으면 그 의인들 때문에 내가 그 성을 망하지 않게 할 거야. 심판하지 않을 거야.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자기 조카가 혹시 50명이 모자라서 죽으면 어떡하지? 하나님께 좀 빼달라 그래야지. 그래갖고 아브라함이 뭐라 그래요? 좀 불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 45명 있으면 어떡하실래요? 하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45명 때문에 내가 멸망시키지 않을게. 돌아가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좀 모자라면 어떡하지? 하나님 40명만 있으면 어떡하실 건데요? 그래, 40명 때문에 내가 심판하지 않을 거야. 30명밖에 없다면요? 30명 때문에 내가 멸하지 않을 거야. 20명밖에 없다면 20명 때문에 멸하지 않을 거야. 10명밖에 없다면요? 10명 때문에 멸하지 않을 거야. 여러분, 그리고 그 성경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기도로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사. 아브라함의 기도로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사. 하나님의 뜻은 소돔과 고모라를 그냥 뭐 의인이고 뭐고 그냥 무조건 지금 멸망시킬 거, 심판하실 거, 불로 태워버리실 거, 그게 하나님의 계획이셨어요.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여러분, 이 세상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여튼 인간이 그 아담과 하와 때부터 타락하고 난 이후에 범사의 모든 생각이 다 악해. 여러분, 이거는 간단하게 증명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막 은혜 구한 내게 은혜 주신 주, 진짜 은혜 받았어요. 그리고 집으로 돌아갔어요. 그 은혜가 며칠이나 가던가요? 한 1년 정도 뜨겁죠? 안 그렇던가요? 근데 여러분들은 그래도 한 일주일 이상 가는 것 같아. 근데 저는 세상에 그렇게 하나님 감사해요 하고 막 눈물까지 흘리면서 주님 앞에 감사하다고 기도해놓고 그날 오후에 쓸데없는 생각하고 앉았어. 저만 그렇죠, 그죠? 아마 저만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 이게 우리의 인간이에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이 오늘 여기 여호아하스가 여로보암의 길을 가고 죄를 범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고, 그런데 위기가 닥쳤다고요. 하나님, 이 위기를 좀 모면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이 위기를 좀 치워주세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어주셔. 세상에.
여러분, 여기 우리 본문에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셨으니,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셨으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정복해 나갈 때 가나안의 연합군들이 이스라엘을 막기 위해서 이제 전쟁이 벌어졌어요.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군사들을 이끌고 전쟁터로 나가서 막 싸워요. 그런데 숫자가 비록 작지만 저 대군들을 막 물리쳐서 이기고 있어요. 근데 해가 뉘엿뉘엿 넘어가고 있는 거예요. 아얄론 골짜기에 긴 그림자가 드리우기 시작하는데, 하나님 조금만 더 치면 우리가 이 땅을 완전히 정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얄론 골짜기 위에 태양을 좀 멈추게 해주세요. 그러면서 믿음으로 태양아 아얄론 골짜기에 멈춰라. 아니, 세상에 태양이 멈췄어요. 여러분, 여호수아의 간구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 보고 이사야야, 가서 히스기야에게 예언해라. 얘 뭐라고 할까요? 너 이제 죽을 거니까 가족들에게 유언하고 또 정리할 거 정리하라 그래라. 히스기야가 그 말을 듣고 하나님 얼굴을 벽을 향해서, 그러니까 벽을 향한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쳐다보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겠다는 의지적인 결단이에요. 하나님, 나 좀 살려주세요. 하나님, 나 좀 살려주세요. 하나님, 나 좀 살려주세요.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다시 말씀하십니다. 이사야야, 히스기야에게 가서 전하라. 내가 네 눈물과 간구를 보았고 들었다. 여러분, 오늘 이 여호아하스, 여로보암의 길을 가고 죄악된 삶을 살고 하나님 없는 것처럼 악을 행했던 이 죄인의 기도도 오늘 여기 성경에 보니까 들으셨다 말씀하셨습니다. 들으셨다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오늘 우리를 위하여 여러분, 독생자 아들까지 아끼지 않고 내어주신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면 들으실 줄로 믿습니다. 망해가고 있는 이 죄악된 여로보암의 길을 가는 이 사람들의 기도도 들어주셨는데, 하물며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구원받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구하면, 아니 우리가 악에서 돌이켜서 주님 기뻐하시는 길을 살아가면 하나님 우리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를 향한 심판과 재앙과 저주와 책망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를 향한 용서와 화해와 긍휼과 사랑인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적극적으로 여러분들의 삶이 긍휼과 화해와 사랑과 막힌 담을 허무는 일과 피차 형제자매를 깊이 사랑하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주님 앞에 간구할 때 주님 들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마음은 오늘도 우리를 향하여, 여러분, 아니 이 지금 망해가는 이야기 우리가 보고 있다니까요. 그 망해가는 이야기 속에도 여호아하스가 간구함에 들으셨다고 돼 있어요. 간구함에 들으셨다고 돼 있어요. 하물며 오늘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받아 주님의 자녀 삼은 우리가 주님 앞에 간구할 때 주님 들으실 줄로 믿습니다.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노파심입니다. 이것을 악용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우리 기도 들으시는구나. 그래서 우리가 우상숭배를 하거나, 그 우상숭배라는 것이 기복적이라는 거예요. 기복신앙. 그러니까 물질이 목적이 되거나 하나님을 이용해 먹거나 이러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 영혼을 사랑해서 하나님 이 영혼 구원해 주세요. 여러분들에게 사명이 있어서 하나님 이 사명 감당하게 해주세요. 이제는 안심하라. 뭐 때문에요? 우리가 하나님께 속해 있으니까. 또 뭐 때문에요? 우리에게 사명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욕심 때문에, 여러분들의 그 유익 때문에 하나님 나에게 물질 주세요, 하나님 나에게 이런 복 주세요, 이렇게 구하지 마시고, 하나님 제 남은 삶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그리스도의 영혼 구원을 위한 삶을 살게 해주세요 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이제는 안심하라. 바울에게 유라굴로의 광풍 속에서도 함께 하신 그 거룩하신 은혜를 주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고 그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도 우리의 간구에 응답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이 말씀을 마음에 새겨서 하나님, 코로나 와중에 우리 디딤돌교회 모든 성도들의 이 신앙이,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해주세요. 주님, 제가 연약하지만 또다시 간구합니다. 하나님, 우리 자녀들의 믿음을 주님 회복시켜 주세요.
주님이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시간이 짧아서 여기까지만 할게요. 그런데 어쨌든 이 여호아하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로보암의 길을 갔다, 그렇게 말씀해 놓고는 여호아하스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셨다. 그리고 이제 5절에 여호와께서 이에 구원자를 이스라엘에게 주시며, 이 구원자가 누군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게 앞뒤 문맥을 볼 때 엘리사일 가능성도 있고 또 다른 인물일 가능성도 있지만 어쨌든 하나님이 그 시대를 구원할 구원자를 주셨음에는 틀림이 없어요. 오늘 우리도 하나님, 이 코로나의 와중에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하나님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세요. 하나님 우리의 영혼이 우리가 영적으로 다운되지 않게 해주세요. 주님이 신실하게 우리의 간구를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토요일 아침입니다. 여러분, 거룩한 주일을 위해서 순서 맡은 분들도 당연히 기도하고 그 순서를 위해 간구해야 되겠지만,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 우리 가정이, 우리 자녀들이 거룩한 주일을 앞두고 그 마음에 그리스도 예수의 생명의 복음을 주님 마음속 깊이 깨닫게 해주세요. 여러분, 기도하면 주님이 들으실 줄로 믿습니다. 간구함에 들으셨더라 믿으시면 아멘. 간구하였으므로 구원자를 보내주셨더라 믿으시면 아멘. 예, 우리가 이 말씀 꼭 좀 마음에 새기고 오늘 하루 주님 앞에 믿음으로 준비하는 거룩하고 복된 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